국민의 명령인 해병대원 특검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국민의 힘이 특검법 저지를 위해 마지막 순간까지 온갖 꼼수와 추태와 망동을 부렸지만 국민과 국회의 의지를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국민의힘은 특검법 통과를 막지 못하자 아예 국회 개원식까지 파토냈습니다. 뜻대로 안 된다고 호박에 말뚝박자는 놀부 심보입니다. 집권여당으로서의 책임감은 전혀 보이질 않고 오직 용산 대통령 부부 방탄에만 혈안이 되어 있으니 참 볼상사납습니다. 국민 배신 그만하고 국회 정상화를 위해 협력하길 촉구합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 앞에 대답을 내놓을 차례입니다. 국민의 뜻에 따를 것인지 아니면 또다시 거부권을 남발하면서 국민과 맞서는 길을 선택할 것인지는 오직 대통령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전자를 택한다면 국민은 대통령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지만 만일 후자를 택한다면 이 정권은 폭풍 같은 국민의 분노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에 따른 후과가 어떠할지는 권력을 농단하다 몰락한 박근혜 정권의 최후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젊은 해병의 억울한 죽음과 사건을 은폐 조작, 축소하려 했던 의혹을 밝히는 일은 보수 진보의 문제도 여와 야의 문제도 아닙니다. 정의를 원하고 공정과 상식을 바라는 국민의 마지막 기대를 저버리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국민과 역사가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을 지켜볼 것입니다. 점입 가경이라더니 이진숙 전 대전 MBC 사장이 방통위원장에 지명됐습니다. 국민들 입장에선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이진숙 씨는 MBC를 이명박 정권에게 상납하려 했던 김재철 전 사장의 입이자 분신 같은 인물입니다. 당시 수많은 동료 후배 언론인 탄압에 앞장섰을 뿐만 아니라 색깔론과 이태원 참사 음모론까지 부추긴 부끄러운 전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영방송 흑역사를 만든 장본인이자 방송 장악에 부역한 인물에게 방통위원장이란 중책을 맡기다니 정말 제정신입니까? 공영방송을 대통령이 즐겨본다는 극우 유튜브처럼 만들려는 겁니까?
국민과 국회가 뭐라 하든 방송장악 쿠데타를 지속하겠다는 정권의 선전포고에 민주당은 행동으로 대응하겠습니다. 모든 공영방송을 땡윤뉴스로 뒤덮으려고 위법과 탈법을 감행한다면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10번이든 100번이든 행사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제발 정신 좀 차리십시오. 방송장악에 쏟는 정성의 10분의 1, 아니 100분의 1이라도 국민의 삶을 챙기고 국정을 돌보는 데 쓰십시오. 공직에 아칠 능력도 자격도 도덕성도 없는 이진숙 씨 지명을 철회하고 방송장악 야욕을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터무니없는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대책은 한마디로 지난 2년간의 정책 실패를 앞으로도 계속하겠다는 민생 파괴 선전포고입니다. 민생 경제가 붕괴 직전인데 이에 대한 해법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고 초부자 감세만 또다시 주문처럼 반복됐습니다. 서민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야 죽든 말든 상관없다는 뜻입니까? 어떻게 임기 내내 부자들 퍼줄 궁리만 하고 있습니까? 초부자 퍼주기와 규제 파괴에만 집착하다가 민생 경제는 다 무너지고 나라 곳간까지 텅텅 비어가는 현실을 냉정히 직시해야 합니다. 특히 지금은 재정의 적극적 역할을 통해 내수를 회복시키고 이를 통해 경제 정체의 활력을 되살리는 데 정책 역량을 집중할 때입니다. 실패한 낙수 효과의 망령에 사로잡힌 이번 대책에 대해 전면 재검토하고 민생회복 지원금 같은 실질적 민생대책 논의를 거듭 촉구합니다.